셋밖에 없어.
영흥도는 무슨 안방 같아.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. 오늘은 참돔인데도 참돔이 초반에 좀 좋았다가 이제 어, 방송은 언제 나갈지 모르겠지만 오늘 유월 일일이거든요. 유월 일일 참돔 영도 시작하는 날. 근데 요즘 몇, 며칠 뭐 탐사 개념으로 나갔었는데 안 좋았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일일 날은 좋겠죠 뭐. 오늘 하는 날은. 어복이 어디 가? 그나저나 안방 같은 곳, 너무 좋은 곳. 사람들 뭐 채비하느라고 분주하네 다들. 처음 한 사십 분 나왔죠? 사십 분 나와서 어, 나오는 사이에 좀 졸았네요. 첫, 캐, 첫 캐스팅인데 아 약간 해무가 좀 껴있네요. 그래도 예, 이천이십삼 년도 첫 참돔 타이라바. 사실은 뭐 저번 주에 한번 했는데 그때 좀 좋았어요. 오늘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인천권, 인천권이 지금 시기 좋죠. 좀 더 날려야 되겠는데. 뭐가 안 가요?
뺑뺑 돌아야 돼, 라인. 오! 나이스!
아유, 어떻게 첫 캐스팅에서 사자가 나왔대요. 저는 좀 배 중간쯤에 있는데 선장님 실 옆에 있는데 뒤쪽 반대쪽에도 좀 나왔다네요. 오늘 분위기 좋아. 아, 선장님이 좋은 포인트에 들어간 거지 뭐. 기대하고 한번 스타트 해봐도 될 것 같아요. 해무가 거치면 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나왔다니까. 어, 지금 뭐 지금 참돔이 시작하니까 좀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설레이고 막 들떠 있나 봐요. 저도 마찬가지고 막 계속 선장님한테 물어봐. 몇 미터 있대 훈이? <laughs> 한번 열심히 돌리고 돌리고.
딱 나오네. 두 마리가.
놀래미만큼 작은데.
네, 적다.
예.
어디?
어이, 크다. 어이, 크다. 어이, 좋아. 생타야?
사이즈 좋아.
수컷인데, 이거? 아.
몇 바퀴 감고 나왔습니까?
열 바퀴요. 뭐 사이즈 좋은데요. 뭐 이 정도면 사 자, 오 자 되나 지금 잘 모르겠는데 딱 이게, 이게 먹기 딱 좋은 사이즈니까. 아, 좋아요. 축하해. 뭐 희망이 좋네. 첫 캐스팅에 두 번이니까, 두 마리니까 좋네 아주.
힘 앞으로 올라와.
아, 뜰채가 뭐 이렇게 이뻐?
야, 쫓아온다. 쫓아오는데 안 먹는다. 일곱 바퀴째부터 뭐가 쫓아와요. 아, 좋아. 생타이로 돌리고 있거든. 아까 나왔다 그래서. 지금 우럭이었어요? 아, 우럭 좋아. 좋아. 어, 좋다. 뭐 우럭 나오는 거지 뭐.
자, 크다, 크다. 육 자 되고 칠 자? 여기, 여기. 오, 한 칠 자 되겠. 이쪽으로, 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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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이쪽으로 빼주세요.
우와, 뭐야 이거? 사이즈 되게 크네.
잠깐만요.
칠자? 칠자?
잠깐만, 라인.
어, 저 봤어요.
이졸이 지금 이졸이잖아.
우와! 제가 이 또 길을 받아가지고, 예, 하나 얻었어요. <laughs> 왜? 벤치마킹도 있고, 어? 낚은 사람 거 따고 있으면 복도 있고. 이게, 아, 이렇게 말도 하지만 그날 패턴이 또 연달아 두 개 낚으신 분 아니에요? 그럼 그 패턴이 맞아서 제가 오늘 이, 이 타이를 준비를 못했네? 그럼 어떻게 해? 푸, 얻어야지. 한 개 더 있으시다니까.
저런 거 빠가라 그러는 거죠.
좋어. 어, 빠지 제대로 빠가지고 저거 우리 참돔 오랜만에 저렇게 사이즈 좋은 거 좀 만나지 않았어요? 너무 좋은데요? 좋아. 지렁이도 돌리고 돌리고 하겠습니다. 돌리고 돌리고.
야, 진짜 오랜만에 참돔 같은 거 만나니까 막 설레이네. 사이즈 엄청 좋아요. 진짜 이만하지 않고 한 이, 어, 이 정도. 와, 할아버지 참돔 그잖아요. 바다에서 오랜 세월을 달고 다른 그 참돔 빨리 가자. 하여튼 와. 근데 잘 나오네. 첫, 첫 틀림이에요 지금. 근데 하나 둘 세 마리째 나온 거지. 와.
이쪽으로. 야, 나 이쪽만 쫓아오 들어간다, 야, 막.
아이씨, 이거 봐, 이거 봐. 차고 나가는 것 봐.
어이구야. 방어가 나왔네.
이것도 힘쓰네, 이 자식이. 자, 자, 이로.
자, 짱으로
오, 좋다.
돈만 쫓아간다, 야, 막.
네?
쫓아, 쫓아.
잠깐, 잠깐, 저기서 유도해줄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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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쪽으로 유도할게.
오케이. 아유, 축하해요.
아, 괜찮아. 하나 빼갖고
저분이 광어 낚시 다닐 때 손바닥만한 것만 나오더니 이 참돔 할 때 큰 거 나왔다고 <laughs> 되게 좋아하시네. 아, 좋지! 나오면. 근데 올라올 때 아시더라고요. 차고 나가는 게 없다고, 광어 같다고. 광어네. 사이즈 좋네.
참돔인가? 참돔은 아닌데. 카메라 보고 말 좀 해달래요.
뭘 말해? 저 뭔지 알아야 오, 오.
야, 참돔, 아, 광어다, 이거. 잠깐만, 잠깐만, 천천히 가면. 천천히, 광어래. 천천히, 천천히.
손맛 어때요?
어, 씨. 짜증나라. 정말 어떠세요?
어때요?
어, 기분 좋은 재즈죠? <laughs> 오늘 처음 오셨어요? 참돔은 처음이죠.
처음, 처음 나오셨어요?
네, 참돔은 처음입니다.
광어 같아요.
모르겠습니다, 이건.
어, 광어 나왔.
광어야?
오!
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, 더 올려.
아, 광어다. 광어다. 오.
어, 축하해요!
괜찮네.
아이고, 축하해요!
광어가 나왔어요. 대광어가 나왔어요. 네.
아니, 선생님! 선생님, 손맛 어땠어요?
아, 기분 좋습니다.
아니, 참돔 타이라바로 광어 나오면 좀 대광어인데, 광어 때 좀 많이 나왔어요, 광어 낚시?
네. 저, 전에 왔을 때 두 마리 잡았습니다.
이제 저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. 어, 뭐, 아까 뭐야, 놀래미 한 마리 하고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와, 사이즈가 좋고, 이 배가 지금, 어, 현장에 도착하고 아마 처음 옮기는 거, 이동하는 걸 거예요. 첫 흘릴 때 지금 이렇게 다 쫙 나왔거든요. 원래 첫 흘릴 때는 선장님들이 스타일마다 다르지만 쭉 오래 흘려보는 선장님들이 있어요. 패턴이나 이런 거 찾으려고. 근데 오늘은 뭐 패턴이 아니라 다 좋은데요. 어, 뭐야?
참돔인 것 같아.
에? 어디요?
참돔인 것 같아.
참돔이야. 참돔이 좀 일단 그치? 이걸 따라야 돼.
아니, 처음 온 분이라서 꾹꾹 차니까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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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좋지. 좋아. 이, 이 맛이요. 이게 처음 지금 참돔 세 분이서 처음 오셨는데 한 마리 한 마리 가운데 분만 더 잡으면 될 것 같아. 이 맛이지. 히트야, 히트, 히트, 히트. 바닥이냐 뭐냐. 고기다. 참돔. 참돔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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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사무장님 이거 좀 눌러줘봐. 요거도 눌러야 되는데. 저 좋아. 나. 아, 감독님! 뭐가 이렇게 후둑후둑 하면서 쫓아오는겨. 좀 감았어. 근데 좀 무게감이 실려. 그래, 더 감았어. 그러더니 이게 입에 확 먹은 거지, 그냥 확, 그냥. 입에 확 먹어버렸네. 아, 진짜. 아, 이 째고 나가는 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, 사이즈가. 좀 빨리 감을까? 근데 이게 완전히 바닥권에 있어요. 세 바퀴 정도 감았을 때 입질 들어와갖고 한 열, 열 몇 바퀴 때, 왜? 이건 뭐 무조건 참돔이지 뭐. 이 정도면 참돔이야, 이거. 이게 꾹꾹거리는 거. 참돔이지. 사이즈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오자는 좀 넘었을지 않을까? 거의 다 올라와서 보자. 에이. 에이. 아, 좋아, 여기. 아, 피싱 투어! 낚시를 떠나는 여행 피싱 투어 어디가? 와, 이거 복 받았네, 오늘. 여기 보이잖아. 여기 보이잖아. 나 사이즈 나쁘지 않잖아. 어, 저, 이 정도면 괜찮은 게 이게. 이게 뭐야? 영흥도 참돔 아니야, 이게. 아이고, 예, 감사해요. 아, 나 여기에 또 이제, 여기에 오다가 후둑, 후둑, 후둑 하는데 어떻게 해? 릴링을 계속 해야 되잖아요. 하는데 무거운 거지. 무거우면 릴링하다 무거우면 입에 들어간 거거든요. 그래서 한 세 바퀴 더 감고 그냥 낚싯대 들었어요. 양, 나 한번 보여드릴게. 아유, 아유, 허리야. 아이고, 내가 허리가 좀 아파요, 근데. 아유, 야, 야, 가만 있어봐. 가만 있어봐. 자, 낚시를 떠나는 여행 피싱 투어. 야, 어디가? 참돔 시즌 영흥도 시작했습니다. 야, 역시 참돔이야.
아하!
아, 축하드립니다.
아자, 고마워요! 우리 강프로님! 예. 제가 오자 정도 될 거라고 기어, 저 생각을 했는데, 어, 역시 그냥 쫓아오다가 후닥후닥 먹네? 이게, 어, 지렁이 한번 달아야지, 그래도. 어, 저기 있지. 아우, 어, 어. 아, 그러니까 역시 오늘 뭐 긴장도 안, 안 되고 좋더니 역시 배신을 안 하네. 예? 예, 참돔 낚싯대는 그래서 참돔 낚시는 그래도 좀 이게 전체적으로 휘는 거, 부드러운 거 그런 걸 사용해 주면 좋고, 얘가 오다가 꾹꾹 쳐박잖아요. 바늘이 여기 걸리면 꾹꾹 쳐박을 때 낚싯대나 드래그로도 잡지만 낚싯대가 부들부들하지 않고 빳빳한 데는 이게 벌어져서 빠지거든요. 그래서 낚싯대는 어, 전체적으로 휘는, 전체적으로 텐션이 좀 있는 그런 낚싯대 쓰시면 좋아요. 드래그는 좀 열어놓고. 아이고, 아주 그냥 드래그 차고 나가는 이 아저씨 좋았어요. 아, 좋네. 이게 낚싯대를 보면 방금 낚싯대가 사실 되게 중요한데 참돔 이게 쭉쭉 늘어나는 거, 요런 거, 요런 거 사용해야 얘가 꾹꾹 쳐박을 때 말이 뭐가 필요 있어. 그냥 낚아내면 되는 거지. 예. 아유, 재밌다. 릴링을 많이 안 했어요. 세 바퀴 정도 또 쫓아왔으니까 완전 바닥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지금 다른 펜털도 있긴 한데 오늘은 영도는 바닥권에 좀 있다.
놀래미, 놀래미. 깜짝 놀랐네. 안 찍었어. 아닌데 광어인가? 우럭이다. 야, 우럭 사이즈 좋다.
우럭 사이즈 좋네. 우럭이 쫓아오네. 오, 진짜 별게 다 나오네 오늘. <laughs> 지금 이제 시즌은 벌써 오월 달에 시작을 했고요. 어, 다른 어종 나가다가 유월 달에 유월 일일 날 첫 참돔 나왔는데 시즌에 이상하게 참돔이 큰 게 좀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근데 조금 가면 갈수록 한 일, 이 주 더 뒤면 방송 나갈 때쯤 되면 사이즈가 더 커질 것 같아요. 매년 그랬으니까 올해도 뭐 여지없이. 그리고 오늘 할아버지 참돔 봤잖아요. 막 검버섯 이거 입고 바다에서 거친 풍파 다 거-, 겪으면서 아, 너무 멋있었어요. 참돔 진짜 멋있지, 그런 거 보면. 참돔이 다 이제 이쁜데 멋있는 참돔 있어요. 할아버지 참돔. 그것도 보고 오늘 그거 한 마리 해야지.
방송 하세요?
아이고, 좋습니다.
많이 오면 대가리만. 이쪽으로, 이쪽으로. 아, 대가리를 해, 대가리를, 대가리를.
우와, 사이즈 좋다. 광어였네. 광어 먹대. 와, 사이즈가 그냥 아주 축하해요.
어, 이 정도면은 뭐. 광어. 우리 어제 뭐 한 거야? 광어, 광어 때 못 잡은 걸. 맞네, 광어 때 올해 깡 쳤죠. 진짜 완전.
또 아까 포인트 한번 다시 흘렸으니까 기대하면서 그냥 릴링. 뭐 참돔 뭐 있어요? 딱 던져놓고 릴링 몇 번 하면 그냥 팍 먹는 거지. 오, 오, 쫓아왔었어. 쫓아왔었어. 이거 입질 받을 것 같아요, 금방. 뭐 잡는 거니, 병원아? 꽃게? 놀래미 같다, 근데. 봐봐, 입질 들어온네. 이거 봐, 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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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놀래미, 놀래미 입질이었어. 다시 또 바닥 찍을게. 놀래미 계속. 놀래미 잡아내야지. 놀래미가 지렁이 다 따먹었나? 응. 지렁이 있을 때는 안 껴. 따먹었으니까 그대로 생타이로. 놀래미 입질 받죠. 호락 호락 호락.
이거 도다리 같은데? 도다리야? 도다, 도다리다, 도다리. 오, 다 잡아, 도다리, 도다리.
도다리가 저거 사이즈 큰 거거든요. 도다리 사이즈 치고 도다리도 나오고 아주 오늘 그냥 첫날 광어 첫날 출항인데 별게 다 나오네요. 이제 참돔이 좀 물이 좀 가야 되니까 아직 안 가거든요. 안 가는데 오늘 벌써 여섯 마리 정도 나왔으니까 물이 좀 가면 좀 나올 것 같아요. 참돔. 좋잖아, 분위기. 분위기 좋아요 오늘. 낚시 와서 뭐라도 나와야 돼요. 그죠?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빠르게 좀 하세요, 다들.
와, 사이즈 좋다. 어이, 좋아. 아이고. 어이, 좋아. 어, 입질이 어떻게 들어왔어요? 어, 똑같아요. 예.
작은 걸 수도 있어. 네, 작은 거. 아니, 놀래미다.
놀래미 좋네. 사이즈. 예. 지렁이를 타이라바 때 다는 거를 갖고 이제 얘기는 하는 사람은 별로 없잖아요. 뭐, 그 아침에는 생타이를 좀 돌리기도 하고, 지렁이는 안 다는 걸 생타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지렁이 달고 낚시도 하고 하는데, 그걸 뭐 뭐라고 할 필요는 없어. 상황에 맞춰서 지렁이가 유효하게 먹히면 지렁이를 달, 다는 게 좋고, 아니면 그냥 안 달고 하는 생타이 그렇게 하는 것도 좋고, 지금 처음에 옮겨봤으니까 상황 파악을 한번 해보려고, 예, 달아봤습니다. 그리고 지렁이 달아도 괜찮아. 참돔 낚으라서 참돔 낚으면 되죠. 지렁이 달면 지렁이라바, 안 달면 타이라바. <laughs> 참돔 같아요. 참돔. 참돔. 예! 어, 이 드랙 좀 내가 채워놨거든. 저는 많이 안 열고 해요. 좀 장, 잠그는 분위기인데, 요게 그냥 드랙이 차고 나가네? 이 세 번째 옮긴 포인트가 지금 수심이 내리는데 오십 미터 한참 내려갔어요. 근데 여기서 입질 받으니까 딱 좋네. 와, 마 어쩔 것이야, 이거? 어, 낚싯대도 휨새도 좋고 아주 좋아. 우럭, 야, 얘 왜 이러니? 우럭이니? 얘 우럭이네? 참돔인 줄 알았더니 우럭이요. 이건 뭐 개우럭은 아니고 우럭이 실하네. 이거 우럭이네. 우럭이 나오네. 아, 나 또 강영원 선장님이 뭐 해주는 줄 알았어. 아, 참돔 낚으라서 우럭 낚, 낚아서 좋아하면 안 되는데. 아, 나 정말 이거 진짜. 그래도 사이즈가 좋으니까.
옆을 보여주세요.
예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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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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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오, 나이스.
아, 사이즈가 또, 아, 사이즈 좋아야 되는데, 아. 아, 깊은 데 내려갔는데 사이즈가 좋아. 사이즈가 좀 아쉽다. 근데 참돔인 것 같아요. 쫓아왔어. 어디 갔어? 카메라 거기 있었는데? 우리 감독님이? 이건 우럭 아니지. 우럭도 좋아하는데 참돔이요. 아하. Yes! 여기 옆에도 들어와. 옆에도 들어와. 옆에도 들리는 소리 들려. 들어온 소리 들려.
오케이! 어쩌쩌! 어쩌쩌! 얘 뭐야, 얘 진짜 뭐니 얘? 이거 선생님도 이건데? 어? 놀래미 사이즈 엄청 좋네. 이거 어떻게 할게요, 이게? 얘 쫓아오는 거 봐. 야, 너 왜 다섯 바퀴째 먹었냐? 자, 예, 여기 줄 풀어줘. 예. 자, 놀래미. 자. <laughs> 이거 갖고 손맛 좋다고. 손맛은 좋았어요. 넌 진짜 참돔인 줄 알았어. 아, 정말. 이것도 놀래미.
형아, 그거 물.
아, 낚시로 떠난 여행 피싱투어 어디가? 와, 참돔 영흥도 하면 사실 갑오징어, 참돔 요런 게 예전에 메카였는데 한동안 잠깐 안 됐었어요. 근데 올해 오월달 초반부터 참돔이 좀 잘 나오기 시작했거든요. 그리고 오월달부터 참돔 낚시하는 배가 있었고 유월달부터 시작하는 배가 있는데, 방송 나가는 날은 유월 중순이겠지만 촬영은 유월 일일 날 했어요. 그때쯤 되면 참돔이 좀 더 마리수나 사이즈가 좋아질 거고 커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영흥도가 참돔 괜찮거든요. 또 수도권에서 서울 경기에서 갈 데가 마땅히 사실 없잖아요. 근데 갈 데가 없어서 영흥도를 찾는 게 아니고, 음, 오늘 봤죠? 우럭, 놀래미, 참돔 이런 손맛 보시러 연인, 가족, 친구분들과 오시면 어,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봅니다. 낚시로 떠난 여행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재밌었어요.